자, 히틀러. 자, 히틀러의 그 삶을 보면 왜 그렇게 그 삶을 코딩을 받고 내려왔는지 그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공황이란 건 제가 예전에 설명도 많이 했는데, 자, 이게 한 사람의 그 히틀러라는 양반의 어렸을 적 태어난 이야기부터 해가지고 나중에 죽는 순간까지 그 상황을 보면 이게 공황이라는 게 이게 쉽게 잘 이해가 돼요. 히틀러의 연설을 보면 기가 막히죠. 그러면 온 독일 그 국민들, 특히 여자들은 갖다 막 눈물 펑펑 흘리면서 막, 아, 히틀러 막 하죠. 근데 그렇게 한 이유가 있어요. 이게 사람이, 만약 히틀러가 왕족이나 귀족이나 이게 높은 신분이나 부자로 집안에서 태어났으면 그 연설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대중들의 그 마음을 끌어내는 연설을. 왜 본인도 또 하층민의 생활을 하면서 그 서름을 당했기 때문에 그걸 잘 알기 때문에 그 온 독일의 국민들이 그 연설에 뿅 가버린 거예요. 그러면 히틀러의 한번 그 어렸을 적 이야기와 히틀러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한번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 시간은 강의는 경제 강의예요. 공황. 자, 이 공황을 히틀러라는 이 삶을, 이 양반의 삶을 통해서 공황이 뭔지를 우리가 100%는 이해할 수 없지만 어렴풋이 이해는 할 수가 있어요. 히틀러 이게 중간에 좀 틀릴 수도 있어요. 제가 좀 정보 수집을 잘못해도 해석을 잘못할 수 있으니까 그걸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요 강의는 먼저 하기 전에 굉장히 제 주관적인 <laughs> 입장에서 하는 강의라는 걸 그걸 먼저 고지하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히틀러가 독일계 아버지와 유대인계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요. 엄마는 유대인이고 맞아. 엄마가 유태인이고 아빠가 독일계 사업가예요. 이게 뭔 사업가였던가? 이게 무슨 밥그릇 같은 거 뭐 이렇게 만드는 저거 있을 거야 아마. 이게 하여튼 이게 이렇게 컵 같은 거 만드는 <laughs> 쉽게 말하면서 이런 거 만드는 사람. 우리가 식기류라겠죠. 식기류를 만드는 그 공장 사장이었어요. 히틀러 아버지가. 그냥 이런 컵 같은 거, 컵, 그릇, 식기류. 지금과 달리 그 당시에는 상품이란 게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았어요. 생필품하고 뭐 이게 없어요. 예전에 뭐 히틀러 어렸을 때는 자동차라는 것도 개념이 그렇게 하여튼 자동차라는 게 있긴 있었는데 뭐 이런 게 거의 없다시피 했어요. 그냥 그 당시에. 그러니까 무슨 공장에서 상품을 뭔가를 만들잖아요. 산업사회니까. 그렇게 지금 우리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저급한 아주 쉽게 말하면 지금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상품을 만들던 시대예요. 좀 약간 이게 지금처럼 전자제품이나 이런 고급화된 제품을 못 만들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 히틀러 아버지가 이게 식기류 같은 거 있죠. 뭐 그릇이나 그 당시에는 뭐 양철 같은 거, 식기류 같은 걸 많이 먹거든요. 왜 그게 싸니까. 이게 도자기나 이런 건 좀 비싼 편이고, 유리 도자기는 비싼 편이고, 제일 싼 게 양철로 만든 식기류. 그런 거, 컵 같은 것도 양철 같은 거로 이게 그냥 프레스로 쫙 누르면, 그냥 철판떼기 갖다가 이게 공장 가면 딱 하면 프레스기가 딱 누르면 그릇이 그냥 뚝딱 <laughs> 완성이 돼요. 프레스기면 그냥 길게 한번 착각 찍어내잖아요. 철판떼기가 얇은 철판떼기 딱 넣으면 착각 찍으면 그릇이 이렇게 나와요. 이제 그런 거 만드는 거, 식기류 같은 거 만드는 공장 아버지가, 히틀러 아버지가 그 공장 그 사업 저기 사장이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처음에 어렸을 때는 부유하게, 처음에는 부유하게 살아요. 유년 시절에는 히틀러가. 왜 아버지가 공장 사장이니까 돈이 많고 그러니까. 그리고 어머니가 유태인계, 어머니가 아마 저기 예술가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화가였나 예술가였나 하여튼 예술가인데, 그래서 자기 아들 히틀러도 예술가로 이렇게 키우려고 했어요. 그래서 아마 히틀러가 피아노도 칠 줄 알 거야, 아마 그 양반이. 그래 나중에 얘가 보니까 그림에 재질이 있는 거야, 히틀러가. <laughs> 이게 어머니가, 유대인 어머니가 딱 보니까 자기 아들 히틀러를 보니까 얘가 저기 이제 예술 중에 뭘 시킬까, 음악을 시킬까, 아니면 댄스 춤을 시킬까, 뭘 하여튼 이게 시킬까, 아니면 뭐 미술을 시킬까, 뭐 여러 가지 이제 조각하는 그 조각가를 시킬까 하고 여러 개를 이렇게 해보니까 얘가 히틀러가 그림을 그리는 게 아주 뛰어나다는 거를 이제 저기 어머니, 그 히틀러 엄마가 그걸 갖다가 이제 발견을 하고 어떻게 했냐, 얘를 화가로 키워야겠다 해가지고 어린 시절부터 이제 저기 조기 교육을 시켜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자기가 유태인이니까, 어머니가 유태인이니까 유태인들의 그 저기 유태인들이 대부분 대학이나 유태인들이 뭐 의사, 판사, 금융계, 뭐 예술계 다 휘어잡아요. 거의 상위권 그 당시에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유태인 학교가 있어요. 그런 유태인들이 이게 많이 들어. 거기를 갖다가 이제 엄마가 자기도 유태인이니까 거기를 이제 아들 히틀러 넣으려고 그러는데 거기 이제 여기서 반쪽짜리 유태인이라고 해가지고 무시를 해가지고 얘를 갖다 좀 왕따도 많이 시켜 학교에서. 그리고 나중에 뭐 대학인가 무슨 학교도 보내려고 하는데 못 가요. 이제 그런 와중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 이제 공황이라는 게 이제 치닫기 시작해요.
이제 히틀러 아버지가 뭐였죠? 부자였어요. 그 당시에는. 유년 시절하고 이제 소년 시절에는, 이게 유년 시절에는 부자였는데 아버지가 이제 도산을 하는 거야. 왜 도산? 그 당시에는 이제 저기 부잣집 아들이었지, 히틀러가. 근데 하루아침에 이제 저기 거지꼴로 이제 이게 나락으로 떨어져, 히틀러가. 왜? 아버지가 도산을 해요. 왜? 이게 식기류 같은 거를 만들어내는데 유리 제품은 아니고 이제 저기 양철판으로 만든 식기류, 저가형 식기류가 양철판으로 많이 만들거든요. 이제 그런 식기류를 만드는 회사인데 이게 공황이 되니까 물건이 안 팔리는 거야. 물건이 안 팔리는 거야. 물건이 안 팔리고, 이제 노동자들은 뭐 해고도 할 수 없고, 이제 그래도 조금만 했으면 잘 되겠지 하고, 이제 히틀러 아버지가 그냥 막 저기 놀릴 수는 없고 계속 그릇, 저기 그 뭐냐, 식기용품을 계속 만들어낸 거야. 이제 그게 창고에 이제 차고 넘쳐가지고 나중에 팔리진 않고 계속 쌓이기만 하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 도산을 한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물건이 안 팔려요. 근데 그 양반이 그 당시에 좀 공황이라는 걸 알았으면, 아, 여기서 뭔가 사업을 축소하든지 아니면 뭔가를 대처를 했든지, 그냥 막연하게 조금만 했으면 잘 팔릴 거야 하고 무조건 그냥 재고를 싸가지고 그냥 창고에다 쟁여놓은 거야, 이 양반이. 히틀러 아버지가. 그러니까 나중에 어느 정도 상태냐면 공장보다도 창고에 쌓여 있는 물건이 공장보의 몇 배 정도가 될 정도였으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저기 물건은 안 팔리고 노동자도 공장도 돌리는 비용이 들어가고 임금, 노동자들 임금도 줘야 하잖아. 그 이제 임금을 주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거 계속 버티기는 해야 하는데 이제 히틀러 아버지 어떻게 해요? 이제 고리의 사채업자들한테 돈을 빌려와요. 히틀러 아버지가 높은 금리로 해가지고. 그럼 어떻게 되냐? 근데 히틀러 아버지는 아니야, 조금만 있으면 물건이 잘 저기 있는 거 다 팔릴 거야. 그리고 이제 막 차곡차곡 계속 창고에다 쌓은 거야. 이제 빚을 지면서 이제 그 빚진 돈으로 월급을 노동자들 주면서 재고품은 계속 쌓이는 거야. 근데 나중에 이제 소문이 다 나지. 근데 그 당시에 히틀러 아버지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제조업체에 있는 공장 사장들이 다 그런 상태였어요. 식기용품 만드는 회사뿐만 아니라 모든 물건을 만드는 제조 공장 사장들이 다 똑같은 상황이었어, 그 당시에. 이제 이게 어느 순간에 보니까 사람들이 이거 안 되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돈을 또 빌리러 이게 사채업자한테 갔어, 이제 히틀러 아버지가. 그러니까 사채업자들도 이제 눈치를 챈 거야. 아, 이거 이제 돈 못 받겠다. 돈 떼이겠다. 그러니까 돈을 안 빌려줘요. 돈을 안 빌려주니까 노동자들한테 줄 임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노동자들이 이제 아, 저기 막 두 달, 세 달치 월급 밀리니까 나중에 이제 그냥 저기 이제 그 사표 내고 그만두고 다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물건도 못 만들고 저기 그냥 재고만 창고에 다 쌓이는 거야. 그 당시에 저기 그 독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좀 이게 저기 대부분 다 그랬어요. 유럽에 있는 그 당시에 다 상황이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뭐가 틀리냐? 독일은 식민지가 거의 없었어요.
근데 영국이나 프랑스나 스페인 같은 식민지가 많은, 네덜란드 같이 식민지가 많은 나라들은 어떻게 하냐? 그 재고 물량 다 식민지로 다 팔았어요. 그래서 재고가 다 이게 저게 해결이 됐어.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해결을 그렇게 해버린 거야. 식민지가 많은 나라들은. 이 밥그릇 같은 거 하니까 아프리카 토인 애들 보니까 막 이게 땅바닥에서 막 그냥 그러니까 저기 뭐야, 이렇게 바나나 잎 놓고 거기서 주워 먹은 거야. 그러니까 거기다 가지고 야, 이 양철판 여기 식기류 있으니까 이걸 써보라고 하니까 좋은 거야. 그래서 싸게 이제 안 그래도 이제 이게 겁나게 쌓여 있으니까 물건이 이제 싸게 세일을 하는 거야. 세일하니까 얘네들이 그걸 사준 거야. 그러면서 이제 재고가 해결이 됐어요. <laughs> 저기 다른 나라 이제 저기 그 저기 제조업 사장, 공장 사장들은 이렇게 해서 다 해결이 됐어. 식민지가 많은 나라들 사장들은. 근데 독일은 식민지가 없어요. 이게 비슷한 나라가 몇 개나 있어요. 일본도 그래요. 일본이 그래서 2차 세계대전에 똑같이 독일하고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일본은 식민지가 없어가지고 얘네들도 똑같은 상황에 직면하는데 일본도 식민지가 다른 나라 보니까 재고 물건을 갖다가 다 식민지 다 밀어내는 거야. 싸게 이렇게 세일해가지고 해결을 했어, 그 일을. 근데 일본하고 독일은 식민지가 없어요, 거의. 무슨 소리야? 일본은 저기 조선이 있었는데, 조선은 만주도 있었나? 하여튼 조선이 있었는데, 그 조선은 요만해가지고 <laughs> 시장이 작고, <laughs> 대형 제국 봐봐. 온 세상에 해가 지지 않는 나라야. 거기다 물건을 다 밀어낼 수가 있어, 재고 물자를. 근데 일본은 그 조선반도 거기다가 <laughs> 저기 물건 밀어내봤자 얼마나 밀어내서 많이 못 밀어내. 그러니까 바로 한계 딱 부딪혀요, 일본이. 그래서 일본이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이유가 그예요. 예, 식민지 확보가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 영국이나 이런 식민지가 많은 나라들은 공항을 쉽게 해결을 해, 식민지를 통해서. 그런데 <laughs> 식민지가 없는 산업국가들은 이제 공항에 허덕이는 거야. 이게 미치는 거야. 아니, 미국도 있잖아. 미국은 좀 상황이 약간 틀려요. 미국 얘기는 나중에 할게요. 그래서 본질 강의에서 좀 멀어질 수가 있으니까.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2차 세계대전 때 일본도 같이 이제 거기 합류를 하죠. 그러니까 식민지 쟁탈전에. 독일이 이제 보니까, 저기, 이게 보니까, 다른 나라는 저거니까 나중에 그러니까 독일이 피똥, 똥줄을 싸준 거야. 아, 씨발, 우리도 식민지가 필요하다. 그래, 어떻게 하냐? 아, 씨발, 이게 머리를 쓴 거야. 아, 저기 식민지가 많이 갖고 있는 유럽에 있는 나라를 뺏으면 나머지 식민지 다 우리 거잖아. <laughs> 쉽게 말하면, 저 프랑스가 식민지가 많잖아. 프랑스를 뺏으면, 본토를 뺏으면 프랑스 식민지가 다 우리 거잖아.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이제. <laughs> 자, 이해가 되시죠? 그래가지고 저기 유럽에 있는 저기 그 식민지를 갖고 있는 본국 나라들을 갖다가 다 정복 전쟁을 하고 이제 나간 게 실질적으로 1차 세계대전의 주 목적이에요.
자, 그것 때문에. 자, 여기서 보면 히틀러 아버지가 이제 이게 다 이제 독일 전체인 들고 독일 사람도 다 깨달아요. 아, 이제 독일에 있는 이제 저기 제조 저 공장 사장도 하는 거야. 아니 저기 영국이나 프랑스 저 공장 사장들은 물건 다 지금 다 저기 재고 다 저기 식민지에다 털이를 했는데 우리는 식민지가 없어가지고 미쳐 죽겠다고. <laughs> 자, 로비도 하지. 이제 식민지 좀 어떻게 좀 확보 좀 하라고. 우리 물건 안 팔려서 죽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그 상황에서 진짜 독일에서는 이제 모든 공장들이 문을 셧다운을 해요. 닫아요. 네, 그 히틀러 아버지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래 나중에 어떻게 되냐? 공장 문을 닫고 나중에 공장 문을 닫으니까 이제 그럼 어떻게 되냐? 공장 팔고 이렇게 그냥 있으면 되잖아요. 자, 그때 그 당시 히틀러 아버지가 사업 예전에 돈을 많이 벌었었는데 나중에 재고가 겁나게 쌓였어. 물 안 팔려. <laughs> 공장 노동자도 임금을 해야 돼. 자기에 있는 모든 저기 팔 수 있는 물건이나 뭐 저기 재산 갖다가 팔아가지고 다 이렇게 공장을 돌렸어. 이제 그것도 안 되니까 고리 사채까지 끌어가지고 공장을 돌리다가 도산을 한 상태야. 당연히 재산이 없죠. 오히려 재산이 없고 빚이 자산보다 더 많은 상황이야. 이게 쉽게 말하면 그 당시에 지금으로 따지면 히틀러 아버지가 공장이 이 공장을 팔면 한 1조 원밖에 안 나와. 근데 빚이 한 3조 원이야. <laughs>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laughs> 자, 그 상태에서 문을 닫았어. 자, 그러면 돈을 빌려준 채권업자들이 자, 그걸 보고 가만히 있을까요? 내 돈 원금을 저기 그 이자는 못 받더라도 원금을 어떻게 회수하려고 채권업자들이 당연히 이제 저기 빚쟁이들이 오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 모든 공장에 있는 저기 그 만들어 놓은 재고 물건이나 공장 부동산, 기계, 설비, 장비 모든 저기 그 저기 히틀러 아버지의 모든 그 자산을 갖다가 다 차압을 해요. 채권업자들이. 그래 어떻게 되냐? 다 가져가요. 이제 그 채권업자들도 오히려 이제 빚이 더 많아. 이제 원금도 다 회수를 못한 상태에서 그걸 가져가요. 이제 경매에 내놔도 팔리지도 않아. 그런 거. 그 공황 상태에서는. 이제 그 상황에서 쫄딱 망했어. 근데 이제 저기 채권 좀 약간 1금융권이나 2금융권 제도권에 있는 금융권에 있는 저기 애들이 먼저 다 그걸 다 재산을 압류해서 다 가져가. 이제 여기까지는 괜찮냐. 두 번째가 뭐냐면 아까 저기 히틀러 아버지가 사채업자들한테도 돈을 빌렸다 죠. 고금리로. 사채업자들도 당연히 왔겠죠. 근데 자기네들은 그 채권을 받아낼 수 있는 순서가 한탕 주기 때문에 원금을 다 뛴 상황, 뛰게 될 상황이에요. 사채업자들이. 히틀러 아버지한테 돈을 빌려줬으니까. 빌려줬는데 1국면권, 2국면권 애들이 다 먼저 다 자산을 싹 다 몰수해가고 자기네들은 제일 후순위잖아. 사채업자들은. 이게 후순위니까 나중에 이제 이게 원금을 자기네들 회수하는데 회수할 게 없어. 그래 매일마다 이제 저 그지로 된 히틀러 가족들을 찾아가지고 막 닥달을 해요. 그 과정에서 이제 저기 아마 저 어머니가 돌아가실 거야 아마. 이제 어머니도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고 남편도 부자 그 재벌집 사업가였기 때문에 평생 가난이란 거를 경험을 하지 못하고 곱게 자란 양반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충격을 받으면 그런 걸 한 번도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때 아내가 저기 이게 몸져 누웠다가 얼마 안 있다가 저기 그냥 저기 뭐냐 그 히틀러 엄마가 돌아가셔. 얼마 있다가 이제 저기 아버지가 도산을 하고 이제 빚쟁이한테 매일매일 쪼달리는 거 그런 거 보고 이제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제 이게 침대만 이게 먼저 누웠다가 약 먹다가 그냥 거기서 어느 날 그냥 이게 딱 이게 절명을 돌아가신 거야. 히틀러 어머니가. 그냥 그걸 보는 히틀러가 이제 저기 이제 굉장히 충격을 받았지. 자기도 어렸을 때 이제는 유복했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부도나가지고 예전에는 저기 남 부럽지 않게 잘 살았는데 갑자기 이제 쫓겨방에서 그지 이제 빈민촌으로 쫓겨나가지고 거기서 이제 빈민가에서 이제 살고 있었어. 이제 아버지하고 동생이 두 명인가 한 명인가 동생이 있었어. 여동생이 한 명 있었고, 여동생이 한 명 있었나? 잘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좀 까먹어요. 제가 가끔가다 가면 그걸 다른 얘기 들어보고 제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틀릴 수가 있어. 그걸 좀 인지하고 좀 들으셨으면 돼요. 그러니까 히틀러가 이제 그런 상황에서 히틀러도 충격에 받죠. 이제 어린 나이에. 그러니까 매일마다 저기 유복하게 자다가 빈민가에서 이제 매일마다 하루 하루 막 굶는 걸 갖다 밥 먹듯이 하고 매일마다 굶고 매일마다 막 저기 빚쟁이들이 사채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저기 아버지 두드러 패고 돈 내놓으라고 막 닥달을 하는데 돈이 나올 데가 없지. 아마 그래요. 그 히틀러 아버지가 그래가지고 나중에 죽나? 하여튼 히틀러 아버지가 그 얼마 못 살고 이제 나중에 히틀러가 가장이 돼요. 이제 그 과정에서 뭐 저기 그 뭐냐 나중에 사채업자들이 원금준이라도 건져보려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집에 뭐 돈 되는 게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보니까 지금 이 새끼 딸내미가 이쁘네. 이거 딸내미 이거 사창가에다 팔아먹으면 그래도 돈이 좀 나오겠네. 그때 그 딸, 그 히틀러 여동생이 나이가 얼마 안 됐을 거야 아마. 초등학교 한 5, 6학년 정도 나이? 그 정도 됐을 거야. 우리나라 나이로면 초등학교 5, 6학년 정도 나이. 이게 딱 보니까 초등학교 5, 6학년 보니까 얘가 좀 이게 하면 물건 되겠는데 사창가에다 팔아먹으면 돈 좀 나오겠는데 해가지고 얘를 끌고 가려고 하는 도중에 이제 이게 막 히틀러가 막 이제 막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막 이게 온 동네 예전에 그 당시에 부유하게 살다 갑자기 빈민가로 갔을 때 이제 이게 빈민가에 있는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히틀러가 처음에는. 이 사람들은 다 범죄자로 보고 나쁜 사람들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얘기도 안 했어, 히틀러가 처음 왔을 때. 근데 나중에는 이제 친해져. 그 사건이 어떠면 여동생이 이제 사채업자한테 막 끌려가니까 이제 팔려가게 생겼으니까 히틀러가 막 이제 힘이 없잖아. 히틀러도 나이가 그러니까 히틀러가 그때 중학생? 중학생 정도, 중2, 중3? 고등학생이었나? 하여튼 중2, 중3 정도 나이가 됐을 거야. 그 정도 됐을 거야 아마. 중학교 정도 나이가 됐나? 하여튼 그랬을 거야. 그러니까 자기 여동생이 막 끌려가서니까 막, 처음에는 막 싸우려고 하는데 안 되지, 당연히. 사채업자들은 이게 딱 하고 몽둥이 들고 다니고 딱 근육맨이야. 게임이 안 되지. 그래가지고 이게 막 못 가게 막 물어도 그냥 딱 집어 던져버려 봐. 그 히틀러 아버지도 이제 몸이 고랑고랑해가지고 이제 거의 죽기 일보 직전이었어, 상태가. 그래가지고 아유, 막 울면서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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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옛날에 히틀러 아버지가 지금으로 따지자면 대기업 총수까지는 아니고 중견기업 사장 정도는 되는, 지금 우리 수준을 보면 중견기업 사장 정도 수준이 돼요. 꽤 잘 살았죠, 중견기업 사장. 대기업은 아니지만 중견기업 사장 정도 되던 데서 딱 이게 똘딱 망한 거야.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몸에 병도 없고 이제 죽게 생겨서 내 딸 좀 놔주세요, 놔주세요. 이제 히틀러도 막 이제 저항을 하지, 물어뜯고. 근데 힘이 없으니까 딱 던지니까 그냥 하는 거야. 그래 나중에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그냥 이게 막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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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이제 막 하니까 이제 그 동네에 있던 이제 빈민가에 있던 사람들, 왜냐면 빈민가 사람들 다 그걸 한 번씩 겪었기 때문에 아, 저기 사채업자들 와가지고 저기 그 딸내미 끌고 가는 걸 다 알아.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자기 넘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집에 있던 이제 칼이나 낫이나 이제 곡괭이 같은 거를 하나씩 다 들고 와. 이게 독일 사람들의 좀 특징이에요. 약간 협동성도 있고 좀 그래. 약간 독일 사람. 그러니까 독일 사람들이 해가지고 <laughs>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흉기를 들고 오니까 사채업자들이 많이 와봤자 한 2명, 3명 정도 보통 와. 2명, 3명 왔는데 뭐 동네 사람들이 흉기 들고 오니까 <laughs> 이제 시퍼렇게 얼굴 집어가지고 이제 그 저기 히틀러 동생을 딱 두고 막 <laughs> 저기 주랭랑 도망가. 이제 그때부터는 안 나타나. 이제 사채업자들이 무서워가지고 어차피 저 집안 가봤자 뭐 저기 돈 받아낼 게 없어. 뭐 뺏어갈 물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 알아. 그래 그때부터는 그냥 돈 받는 걸 사채업자를 포기하고 안 와. 다시 왔다가는 이제 동네 사람들한테 이제 저 칼 맞아 죽게 생겨서 사채업자들도 무서워서 안 와. 그러니까 그 사건 뒤로 해가지고는 사채업자들이 이제 안 찾아와요. 이제 히틀러 있죠, 저게. 그 사건을 해서 히틀러들이 예전에 처음에 그 부잣집 그 저택에서 살 때 갑자기 이게 쫄딱 망해가지고 충격 맞아가지고 빈민가로 왔을 때는 여기 있는 사람 다 나쁜 사람들이고 범죄자고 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때 이제 자기 여동생을 갖다가 이제 구해줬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사람이 틀리게 보이는 거야. 다 자기 그 빈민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게 범죄자로 다 보였었는데, 그때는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내 동생을 구해준 영웅으로 <laughs> 보이는 거야, 다.
<laughs> 이제 동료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예전에는 저기 이제 그 빈민가 사람들 사람들 만나면 그냥 눈도 안 마주치고 막 피하고 다녔는데 그 사건 이후로는 이제 그 빈민가 사람들 보면 막 인사를 90도 인사를 하면서 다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그 사건 이후로 히틀러가 완전히 이게 생각이 전환이 딱 돼요. 이게. 이제 그 빈민가 사람들에 대한 그 생각이 완전 180도 바뀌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빈민가 사람들, 이제 좀 약간 나이 많으신 분들 보면 90도 인사를 하면서 막 다니는 거야. 그 전에는 그 범죄자 부터 눈도 안 마주치고 다 피해 다녔는데 <laughs> 히틀러가 그 다음부터는 막 90도 인사하면서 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뭐 안녕하세요 막 매일마다 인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쟤가 됐네. <laughs> 이제 그 빈민가에서도 아유 쟤는 그래도 예, 인간 싹수가 있다고 <laughs> 쟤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싹수 있는 히틀러로 이제 소문이 나는 거야. <laughs> 하여튼 그래요. 이제 이런 과정을 이제 히틀러가 겪어요. 일부러 천신들이 그런 삶을 이렇게 코딩을 시켜놓고 내려가요. 왜, 이제 그 여러의 그 신분적인 그걸 갖다 겪게끔 딱 해요. 이제 때가 되면 히틀러 아버지가 이제 저기 공황되면 도산에서 빚쟁이들한테 <laughs> 쫓겨다닐 거, 사채업자한테 쫓겨다닐 걸 이미 다 알고 있었어. 왜? 항상 그래 왔으니까 <laughs> 시대가 흐름이 항상 그렇게 돌고 돌아왔으니까. 그렇게 될 줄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히틀러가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알고 이제 그 아들로서 이제 그 삶을 다 이제 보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자고 하죠. 그러다가 나중에 히틀러가 군대에 입대를 하죠. 처음에는 화가를 하려는데 화가를 하려면 돈이 많이 필요해요. 유학도 <laughs> 돈이 장난 아니게 필요해요. 뭐 지금은 그래도 이게 사람들이 많이 윤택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보낼 수 있는데 그 당시에서 화가가 되려면 굉장히 집안이 귀족 가문이나 굉장히 빵빵해야 돼요. 이게 굉장히 일단 돈은 많아야 하고 신분도 높아야 높은 집안에야 화가를 갖다가 이게 유학을 시킬 수가 있어요. 자식이나 이런 손주들을. 근데 이제 히틀러가 이제 그때 화가란 꿈을 확실히 이제 딱 그냥 포기를 해요. 이 집안이 이게 망했는데 화가 이게 유학 가고 하려면 돈이 겁나게 많이 든데 안 된다. 그래가지고 화가란 꿈을 딱 포기하고 이제 얘가 저기 뭐 이것저것 저기 이게 그냥 날품팔이 뭐 일부터 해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해요. 이제 아버지는 이게 부도 나가지고 회사 타차하면서 쫓긴 상태에서 이렇게 고랑고랑 내일 모레 가실 상태고 어머니 이미 돌아가셨고 지금 내가 집안에 가자니까 내가 이 집안을 끌어가니까 막 일절 닥치는 대로 다 해요. 모든 일들을. 날품팔이 일부터 일절 하면서 막 일을 해. 이제 그 일을 하면서 천신들이 이제 그 일을 하면서 이제 이게 되면서 세상에 이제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일종의 그 자맹을 시켜요. <laughs> 이걸 천신들은 자맹이라고 해. 이걸 어렸을 때 자맹을 시켜. 그래가지고 이거를 보고 이제 이거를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해요? 해결시키기 위해서.
그 해결시켜 나중에 이제 그 국민의 추앙을 받는 지도자가 되면 그 일을 해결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걸 이제 몸소 이제 그걸 체험을 시켜요, 이제 얘가. 이제 그러다가 히틀러가 17살인가? 보통 그 당시에 17, 8 정도면 군대 입대가 됐을 거야, 아마. 제가 알기로는. 17, 8, 17, 8, 거의 20살 가까이 되면. 약간 저기 20살 정도 가까이 되면 이제 군대가 입대가 돼요. 그러니까 히틀러가 보니까 이렇게 날품팔이 인생을 살다가는 인생에 답이 없는 것 같아. 이게 보니까 뭐 저기 뭐 옛날 아버지처럼 사업을 하려고도 돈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날품팔이 인생도 없고 이게 하다 보니까 내가 저기 우리 가족 일단 지금 우리 가족을 부양을 일단 해야 하는 거 보니까 딱 보니까 군인이 이게 안 저기 이게 생활도 안정이 되고 군인이 딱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군대 입대를 해요, 이 양반이. 이제 이게 히틀러가 군대를 입대하고 군대 입대한 상태에서 1차 세계대전이 이제 터지죠. 이제 젊은 히틀러였죠. 20대 초반이었나? 하여튼 젊은 히틀러였죠. 정확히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젊은 히틀러 그 당시에 1차 세계대전이 터졌을 때, 하사관이었어요. 이제 군대 갔다 오시면 하사관이 뭔지 잘 아시죠? 장교도 못 가. 장교가 되려면 일단 저기 좀 약간 귀족이고 이게 교육을 받아야 하니까 어느 정도. 그 당시에도 좀 약간 신분이 약간 귀족 신분이 약간 좀 높아야 돼. 잘 살고 부잣집이거나 그래야 장교가 될 수 있지. 그러면 장교는 못 되고. 그래서 그 당시에 히틀러가 하사관으로 돼요. 맞아, 하사관. 하사관인 상태에서 저기 된 상태에서 1차 세계대전이 터져요. 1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협혁한 공을 세워요, 히틀러가. 그 뭐지, 그 뭐 십자, 우리나라 따면 무궁화 훈장 같은 그 철십자가 훈장 같은 것도 받고 막 그래요. 공을 세워가지고. 그래가지고 히틀러가 그렇게 하다가, 이제 나머지는 제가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거고, 이미 이제 이 뒤 이야기는 실질 이야기와 다큐멘터리로 더 제가 아는 것보다 더 잘 나왔으니까 그건 한번 직접 찾아서 보세요. 자, 히틀러의 그 삶을 보면 그 시대의 공황이라는 게 이게 어느 정도는 좀 이게 설명이 좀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히틀러에 대한 삶을 통한 공황을 한번 설명을 했고요.